왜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동료나 후배 때문에 한숨 쉴 일 꽤 있으시죠? 제가 예전에 방송사 다닐 때 정말 일머리가 부족한 분이 계셨거든요. 그래서 맨날 사무실에서 고성이 오갔어요. 야, 너 진짜 제대로 안 하냐? 그런데 그분이 나중에 1인 다역뿐만 아니라 좋은 콘텐츠, 기발한 콘텐츠를 막 뽑아내시더라고요. 여기에는 모 팀장의 스피치 기술이 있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럴듯한 칭찬은 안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잘 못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다는 말도 절대 안 합니다. 그런데 이건 합니다. 기대를 표현하는 구체적이고 단순한 칭찬입니다. 예를 들어서요. 야, 너 이번에 무조건 잘해야 된다. 기대한다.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너 이거 이번 주까지 끝내야 돼. 너 저번에 프로젝트 할 때 손 진짜 빨랐잖아. 야, 이번 행사 진짜 잘 해내야 된다. 너 저번에 야외 행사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너 판단력 좋다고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. 듣는 사람은 딱 두 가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나에 대한 관심.